같은 단어를 계속 생각하다 보면 그게 맞는지 안맞는지 헷갈리는 현상 이름이 뭐죠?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게슈탈트 붕괴 현상이라고 합니다. 게슈탈트 붕괴 현상이란 게슈탈트 붕괴 현상이란 어떤 대상에 지나치게 집중하게 되면 그 대상에 대한 개념 또는 정의를 잊어버리게 되는 현상을 이루는 용어입니다. 이 현상이 일어나면 전체적인 의미는 잊어버리고 개별의 것만 인식하게 됩니다. 친숙했던 단어가 갑자기 낯설게 보이는 현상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특정 단어를 오랜 시간 바라보면 문자로서가 아닌 의미를 갖지 않는 선의 집합체로 보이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자신을 향해 너는 누구냐? 라고 반복적으로 물으면 정말로 자신이 누구인지 알 수 없게 되는 것도 게슈탈트 붕괴 현상의 한 예입니다. 게슈탈트는 형태를 뜻하는 독일어입니다. 어느 대학생 A가 친구 B와 함께 한 가지 실험을 하게 되었다. 실험 내용은 매일 여러 번 거울을 보며 자신을 향해 너는 누구냐? 라고 묻는 것이다. 매일 계속하면 수개월 안에 자신이 누구인지 알 수 없게 된다고 한다. 이 소문이 진짜인지 알아보기 위해 A와 B는 매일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질문했다. 얼마 뒤 A는 자신이 자신이 아닌 것 같은 이상한 기분이 들었다. 더 이상 실험을 계속하면 안 될 것 같아 B에게 실험을 그만두자고 했다. 며칠 후 B가 학교에 오지 않았다. 이상하게 여긴 A가 B의 집으로 찾아갔더니 B는 이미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는 상태였다. 실험을 시작한 지 몇 주도 지나지 않았다. 왜 이렇게 빨리 실험 효과가 나타난 것일까? 문득 A가 방 안을 둘러보자 그 이유를 알 수 있었다. B의 방에는 거울이 삼면경이었던 것이다. 이러한 현상을 게슈탈트 붕괴 현상이라고 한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